안녕하세요. 좋은 나무 여러분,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여러분. 천하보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예수님처럼 1000명, 1000만 명의 구독자보다 <laughs> 단 한 명의 성도를 더 귀히 여기는 심효섭 목사입니다. 진심인데 웃음이 나오네요. 일주일에 두 번 예배와 수요 기도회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건 너무 좀 성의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제가 좀 소심해서 이것저것 같이 나누고 싶어도 누가 이걸 보겠어, 또 괜히 용량만 낭비하고 시간만 뺏는 것 같아서 안 올렸는데, 은혜 받을 분은 은혜 받고 또 위로를 받을 분은 위로를 받으시길 원하면서 이것저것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 몇 주 동안 설교한 내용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문둥병자와 또 중풍병자를 치료한 그 본문을 우리가 마가복음 1장 후반부와 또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2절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 준비하면서 계속 떠오른 멜로디와 또 가사 뭐 성경이죠, 있어서 완성은 아닌데 그걸 만드는 그 과정을 함께 공유하고, 또 만약 댓글이나 다른 걸로 아이디어를 주시면 그것을 반영해서 같이 찬양을 완성시키는 그런 좋은 나무 찬양 제작 프로젝트를 설교를 찬양으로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주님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저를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너 깨끗해지라. 내가 원하노니 너 새롭게 되라. 새로운 삶을 살라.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주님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저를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너 깨끗해지라. 내가 원하노니 너 새롭게 되라. 새로운 삶을 살라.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너 깨끗해지라. 내가 원하노니 받으라. 너 새로운 삶을 살라. 네, 워낙 잘 못 치는데 중간에 코드를 바꾸고 그러면 이렇게 실수를 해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내가 원하노니, 예수님 말씀이죠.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너 깨끗해지. 여기서 좀 더 드라마틱한 느낌을 주려고 라. 너 깨끗해지라.
너무 긴가요? 내가 원하노니. 이건 제가 가사를 추가한 것. 그러니까 깨끗하게 된다는 것은 문둥병자가 이제 문둥병자가 아니라 공동체 하나님 백성에서 배제된 자가 아니라 진 밖으로 쫓겨나 격리된 곳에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 좀 더 그 깨끗하게 된다는 것의 의미를 담아서 붙여봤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노니 너 새롭게 되라, 내 새로운 삶을 살라. 네, 이렇게 원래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 이어서 중풍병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중풍병자 얘기도 2절로 넣으면 어떨까 욕심을 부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구성으로 한 중풍병자가 예수께 와서 병을 고치고 싶어 했지만, 확정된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조차 없었네. 친구들이 저를 어깨에 들것에 실어서 지붕 위로 뚫고 좀 길어졌나요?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볼까요? 한중풍병자가 예수께 와서, 이게 아니죠. 한중풍병자가 예수님, 한중풍병자가 예수께 왔지만 사람들 많아서 뵐 수가 없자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서 저를 매달아 내려보냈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작은 자야 너의 죄 사함을 지금 받아노라. 작은 자야 너 작은 자야 내 죄 사함 받았노라. 작은 너 작은 자야 내 죄 사함 받았노라. 너의 모든 죄 없어졌노라. 작은 자여서 들고 집으로 돌아가라. 네, 조만간 완성해서 우리 같이 만든 찬양이잖아요. 완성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시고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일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 소망과 감사 속에서 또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나무 화이팅!